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농원에서 이렇게 예쁜 창들을 보면 모든 근심 다 잊고 즐거운 마음 갖고 영상을 찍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고요? 네, 오늘도 인천시 남동구 도림동 오백오십오 다시 이 번지에 있는 조아다육에 나왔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럼 오늘도 어떤 예쁜 애들 있나 같이 한번 가보시. 에쌍트, 에쌍트 팔천 원 합니다. 에쌍트 팔천 원. 아주 물이 맑게 이쁘게 들었죠. 에쌍트 팔천 원이요. 요 아이는 첼로, 첼로 이만 원 합니다. 아주 깨끗하게 생겼네요. 첼로 이만 원이요. 슈퍼오션, 슈퍼오션 요 아이도 이만 원 합니다. 슈퍼오션 이만 원이요. 아메클론, 아, 색감 너무 예쁘죠. 아메클론 사만 원 합니다. 아메클론 사만 원이요. 샤프란 블루, 요 샤프란 블루도 있습니다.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는데요. 요 샤프란 블루는 삼만 원 합니다. 오른쪽에 아메클론은 사만 원이요. 예쁘죠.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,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만 오천 원 합니다. 색깔이 보라보라하게 물든 게 너무 예쁘죠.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만 오천 원이요. 요 아이는 연지곤지, 연지곤지 육천 원 합니다. 연지곤지 육천 원이요. 이렇게 블루 서프라이즈 이렇게 이 두짜리도 있어요. 이런 이 두짜리는 삼천 원 합니다. 삼천 원. 블루 서프라이즈. 요 포토시나, 요 포토시나도 아주 짱짱하고 예쁜 아이죠. 포토시나 육천 원 합니다. 육천 원. 요 아이는 원종 서프라이즈, 이거는 묵은 아이인가 봐요. 묵중인, 묵둥인데요. 색깔이 너무 예쁘게 색이 들었죠. 요 아이도, 요 아이는 육천 원이요. 그러니까 만 오천 원짜리, 삼천 원짜리, 또 육천 원짜리 이렇게 골고루 있습니다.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요 아이는 묵은 아이 같아요. 많이. 원종 서프라이즈 육천 원이요.
이 아이는 레몬베리, 레몬베리 군생인데요. 레몬베리 만원 합니다. 레몬베리 군생 만원이요. 아유, 아주 색감이 은은하게 든 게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크리스탈 로즈, 크리스탈 로즈인데요. 오천 원 합니다. 크리스탈 로즈 오천 원. 아, 이 아이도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? 네, 요 예쁘게 물들은 아이, 요 아이는 아돌피 철화인데요. 아돌피 철화 이만 오천 원 합니다. 아돌피 철화 이만 오천 원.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. 요 아이, 앞에 아이는 마리아 철화인데요. 요 마리아 철화는 진짜 포스가 대단합니다. 마리아 철화 삼만 원이요. 요 아이는 같은 마리아 철화인데 이렇게 쌩얼까지 이렇게 달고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. 마리아 철화 요 아이는 삼만 원이요. 요 아이는 페르독스인데요. 페르독스 요 만 원 합니다. 페르독스 만 원이요. 아, 색감이 예쁘게 들고 있죠. 페르독스 만 원. 요런 아이는 달맞이, 이거 달맞이 요 아이가 이렇게 쌍두로 돼 있는데요. 만 원 합니다. 달맞이가 하나씩 이렇게 된 거는 봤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된 건 처음 보네요. 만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트럼펫 핑키. 아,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트럼펫 핑키 만 원 합니다. 트럼펫 핑키 만 원이요. 아, 색감 너무 예쁘죠. 트럼펫 핑키 만 원. 홍시. 홍시도 한때는 꽤 핫한 아이였죠. 지금도 이렇게 좀 비싼 편인데요. 이거 홍시 만 이천 원 합니다. 홍시 만 이천 원이요. 핑크 샴페인. 핑크 샴페인 육천 원 합니다. 핑크 샴페인 육천 원이요. 요 블랙 서클, 요 블랙 서클, 요 아이들은 만 원 합니다. 이건 조그만 애기인데요. 블랙 서클 만 원이요.
이 아이는 핑크 루틴, 핑크 루틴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아이도 참 매력적이네요. 색감이 너무 이쁘죠. 핑크 루틴, 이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만 원. 멕시코 로즈, 멕시코 로즈 오천 원이요. 멕시코 로즈 오천 원 합니다. 아, 아주 짱짱한 게 좀 이쁘게 생겼어요. 단단합니다. 아주. 멕시코 로즈 오천 원. 이 아이는 할로윈인데요. 할로윈 목대가 아주 이렇게 튼실하고 이렇게 삼두 군생인데요. 만 원 합니다. 할로윈. 이거 상당히 싸네요. 할로윈. 이것도 커다랗게 대품으로 자라면 너무 멋진 아이죠. 할로윈 만 원이요. 요렇게 아주 색감이 진짜 너무너무 이쁜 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? 프랭크. 프랭크인데요. 요 아이 이만 원 합니다. 프랭크 이만 원. 아, 너무 멋지죠. 이것도 프랭크 큰 대품들 보면 너무 멋있던데 요 아이는 이만 원 합니다. 요 황홀한 연꽃. 황홀한 연꽃 요 군생인데요. 요거 칠천 원이요. 황홀한 연꽃 칠천 원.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일렉트라. 일렉트라 이만 육천 원 합니다. 일렉트라 이만 육천 원. 이 아이는 플로라라고 하는데요. 플로라 만 원 합니다. 플로라 만 원이요. 이 아이는 소인재인데 소인재, 소인재 금. 어, 색감이 환상이죠. 소인재 금 이만 원 합니다. 소인재 금 이만 원. 되게 소인재 금들이 비싸가지고 이거 밥돌이 적던데 이거는 밥돌도 풍성하고 예쁘네요. 소인재 금 이만 원이요. 아, 요 하일리라는 아이 좀 보세요. 이거 팔천 원 하는데요. 색감이 와, 너무 예쁘죠. 하일리 팔천 원.
네, 요 색감이 너무 이쁜 나나 후꾸미니, 나나 후꾸미니 만 오천 원 합니다. 나나 후꾸미니 만 오천 원이요. 메비나, 메비나 군생, 요 메비나도 만 오천 원 합니다. 만 오천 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